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기사는요, 티브이리포트 성민주 기자님의 기사고요. 제목, 불타는 트롯맨도 특혜 의혹, 황영웅 마스터 조항조 소속사였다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불타는 트롯맨에 출연한 가수 황영웅이 마스터 조항조와 같은 소속사에 몸담고 있다는 주장이 등장했습니다. 17일 유튜브 채널 연예 뒤통령 이진호에 업로드된 영상에서 전 연예부 기자 이진호는 MBN 불타는 트롯맨에 출연 중인 황영웅, 무룡, 성용하가 속해 있다고 제보받은 곳은 가수 조항조, 진성이 속해 있는 우리 엔터테인먼트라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사실은 조항조가 현재 불타는 트롯맨의 마스터로 심사하고 있기 때문에 논란이 됐습니다. 앞서 TV조선 미스터트롯2에 출연한 박지현과 가수 장윤정, 황민우, 황민호 형제와 가수 김연자가 각각 같은 회사 소속이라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특혜 의혹 시비가 불거진 바 있습니다. 이진호는 네 곳에 확인한 결과 황영웅 씨가 우리 엔터테인먼트 소속 가수라는 말을 들었다며 우리 엔터테인먼트 소속 관계자가 황영웅, 무룡, 성용하 3인을 미스터트롯2와 불타는 트롯맨 중 어느 곳에 출연시킬지 고민했다는 말도 있었다라고도 덧붙였습니다. 아울러 지난해 8월 세 사람이 우리 기획이라고 적힌 연습실에서 연습하고 있는 영상도 공개됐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 불타는 트롯맨 측은 절대 사실이 아니다라고 밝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출연 계약 당시 혹시라도 소속사가 있는 지원자들은 계약서를 제출해달라고 요구했고, 당시 황영웅은 지방의 무명 소속사와의 계약서를 제출했다는 것입니다. 이에 이진호는 추가 취재를 통해 보다 명확한 사실을 전달하겠다고 영상을 마무리했습니다. 네, 요새 불타는 트롯맨이 또 엄청 이슈죠. 미스터 트롯2와 함께 지금 거의 동시간대, 동시 이제 기간에 진행이 되면서 막 시청률 뭐 같은 날은 아니지만 이제 매일매일 MBN하고 TV조선 제가 두 방송사 다 아는 분들이 있는데 막 서로 경쟁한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불타는 트롯맨이 또 굉장히 또 잘 되고 있어가지고 이런 이슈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뭐 기사라는 게 일단은 의혹 이런 걸로도 많이 나오니까 어느 게 정답인지는 알 수 없어요. 어느 게 맞는 건지는 알 수 없지만 사실 특혜 의혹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아무리 투명하게 한다고 하더라도 뭐 진짜 정식 계약이 아니라 연습생 계약으로 맺어서 진행을 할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은 소속으로 되어 있는 사람이 나올 수도 있고, 근데 그러면 아무래도 심사할 때 조금 더 마음이 가는 건 사실이죠. 우리가 블라인드 테스트를 하는 게 아니니까. 옛날처럼 이렇게 막 뭐 딱 부저 누르면은 막 이렇게 꽝 누르면은 이렇게 돌아가지고 나오는, 사실 근데 그것도 알 수 있어. 그것도.
참 만약에 진짜 소속사고 지방의 무명 소속사에 계약서를 제출했는데 알고 보니 이제 조항조 마스터네 소속사였다 하면 이거는 조금 문제가 커질 수 있어요. 계약서 위반이니까, 뭐지, 어떻게 보면 허위 계약, 뭐 허위 계약서 전달 뭐 이런 거니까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좀 후속 기사가 굉장히 궁금해지네요. 황영웅 씨가 이제 또 임영웅 씨하고 이름도 비슷하기도 하고 그래서 노래도 굉장히 잘하고 그래서 화제가 많이 됐는데 인기도 많이 끌고 있죠. 과연 이 특혜 의혹에 꺾이지 않았으면 또 좋겠지만 만약에 이 기사가 팩트라면 좀 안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또 추가 기사 나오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김아나의 연애톡톡 김아나였습니다.